음, 자, 이것을 이제 x 더하기 y를 그냥 사십오 도라고 해고 계산한 친구들이 많아요. 근데 이게 왜 사십오 도가 나오는지를 미리 아는 게 더 중요하지. 지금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. 비디, 디이, 이씨의 길이가 다 일이 된대. 그 다음에 여기 에이씨의 길이도 뭐라고 했습니까? 일이라고 했죠. 그럼 여러분들 이거 딱 보자마자 아, 얘는 여기가 몇 도다? 어, 왜? 얘 무슨 삼각형입니까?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아, 얘 사십오 도, 사십오 도구나 캐치하셔야 되고요. 그럼 얘 일 대 일 대 이 길이가 뭐가 되죠? 루트 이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저 보시면은 얘 이하고 일이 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에이디의 길이는 얼마 나옵니까? 그치, 루트 오. 왜? 이 제곱 일 제곱이니까 얘 루트 오가 나오고요. 이 에이씨의 길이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얼마입니까? 그치, 삼과 일이니까 루트 십이 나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다시 그려놓으면 길이가 눈에 보이실 거예요. 얘가 이각이고요. 여기 B고요. 여기 A고요. 보시면 이각의 이 길이, 비이의 길이 얼마죠? 이죠. 에이이의 길이 얼마죠? 루트 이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루트 십이 되죠. 그럼 얘랑 닮음인 도형이 이 안에 있습니다. 어떤 도형입니까?
음.
음, 보이십니까? 이각이 공통각이고, 그치?
에이디. 에이디.
여기가 뭐가 되고,
이요.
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죠? 디이의 길이 얼마입니까?
일이요.
일이죠. 이 에이이의 길이 얼마입니까? 루트 이죠.
루트 이요.
이 길이 얼마입니까? 루트 뭐?
삼이요. 두.
어, 얘 루트 오예요. 그래서 얘는 세 변의 길이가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다 몇 대 몇이에요? 일 대 루트 이가 됩니다. 일 대 루트 이. 이렇게 찾은 친구도 있으시고요. 이가 공통각이에요. 대응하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합니다. 에스에이에스 닮음으로 찾으실 수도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?
네.
어, 닮음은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같아도 되고 공통각, 끼인각 하나가 같고 두 변의 길이의 비가 같아도 됩니다. 그 다음에 각 두 개가 같아도 되는 에이에이 닮음이 있는데 얘는 두 개 다 성립 가능합니다. 이, 보이십니까?
그래서 각을 보시면요. 얘가 X각이고 A가 뭐가 됩니까? 여기도 X각이 되겠죠. 여기가 뭐가 될까요? Y각이 되겠죠. 여기도 Y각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Y각이 요 Y각하고 서로 어떻게 됩니까? 같게 되죠. 그래서 X 더하기 Y는요. 삼각형의 두 내각의 합은 이웃하지 한, 이웃하지 않은 한 외각의 크기와 같습니다. 그래서 X 더하기 Y 얼마 나옵니까? 사십오 도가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코사인 사십오 도 값을 물어보는 거였습니다. 코사인 사십오 도 얼마죠?
이분의 루트
이분의 루트 이가 되죠. 근데 만약에 이게 객관식으로 주어졌으면 여러분 대부분 여러분 눈에 보이는 각도가 답이에요. 그래서 객관식일 때는 여러분들이 아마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 이걸 서술형이나 논술형으로 출제하게 되면 요런 닮음을 이용해서 각이 같음을 보여야 해서 좀 어려울 수 있겠죠.